안녕하세요, 떼떼TV입니다. 오늘 포카를 해볼게요. 탐로도 옛날에 쓰던 거 두 개를 찾았고요. 와! 이렇게 제가 스티커 좀 붙였어요. 역시 포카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컴플렉스라서 추가로 이것도 놔줄게요. 안 넣어줘. 아니, 너무 커서 안 넣어준다. 그냥 안 넣을게요. 어, 여기 찢어졌네. 에이, 괜찮아. 누가 보겠어가 아니라 많이 보네. <laughs> 근데 또 오늘은 파색 붙여줄까요? 잠시만, 이거 뭔가 눈에 너무 거슬려. 당장 고쳐줄게요.